여행을 떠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필수 팁 TOP ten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 위는 여권 및 비자 확인하기입니다. 출발 전에 여권 만료일이 여섯 개월 이상 남아있는지, 입국하려는 나라의 비자 규정이 어떻게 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 구 위는 필수 예약은 미리 해두기입니다. 항공권, 숙박, 주요 관광지 티켓을 사전에 예약하면 비용도 절약되고 여행 일정도 더욱 수월해집니다. 팔 위는 환전과 해외 결제 수단 준비하기입니다. 환율이 좋은 곳에서 미리 환전해두고 해외에서 수수료가 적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칠 위는 여행보험 가입하기입니다. 예상치 못한 사고나 질병, 항공편 취소 등에 대비해 여행보험을 들어두면 큰 도움이 됩니다. 육 위는 기본적인 현지 언어와 문화 익히기입니다. 간단한 인사말과 숫자 정도는 알아두면 의사소통에 도움이 되고 현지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. 오 위는 스마트폰 데이터 및 로밍 설정하기입니다. 현지 유심칩이나 이에스아이엠을 구매하거나 무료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한 곳을 미리 알아두세요. 사 위는 긴급 연락처와 대사관 정보 저장하기입니다. 여행 중 여권을 분실하거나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를 대비해 현지 대사관과 긴급 연락처를 미리 저장해두는 것이 필수입니다. 삼 위는 필수 물품 체크리스트 작성하기입니다. 충전기, 변환 어댑터, 복용 중인 약, 간단한 응급약 등 꼭 필요한 물품을 빠짐없이 챙겨야 합니다. 이 위는 현지 대중교통 및 이동수단 파악하기입니다. 공항에서 숙소까지 가는 방법, 대중교통 이용법, 교통패스 등을 미리 조사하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일 위는 여행 일정은 여유있게 짜기입니다. 너무 빡빡한 일정은 오히려 피로만 쌓이게 만듭니다. 하루 일정 중 휴식 시간과 즉흥적인 경험을 위한 여유를 두는 것이 더 좋은 여행을 만드는 팁입니다. 여러분이 여행을 떠나기 전에 꼭 실천하는 팁이 있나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순위를 만나보세요.